모드가 뭐냐면 요 위에 게이지가 다 차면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 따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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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inbow weapon? 오! 내 총 개빛나. 제 무지개 총맛이 어때요? 엄마 어머 어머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뭐 뭐 뭐 어머 좀비다. 엄마 엄마 지랄. 아니 지금 경찰이 문제가 아니라 존내 많아. 데드아이가 떴구나 지금. 자, 데드아이면 무서울 게 없죠? 아니 무섭다. 아! <laughs> 어, 어머 어머 어디가, 나 어디 갔니? 아니 좀비가 <laughs> 왜 아직도 있어? 저 어딨어요? 어, 여기 있다. 아이 미친 개 무섭네. 어. 아 꺼졌다. 어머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. <laughs> 발재간 개 화려해. <laughs> 이거 차 타도 빨라지나? 괜찮아요. 저 개빨리 걸을 수 있어서 병원도 개빠르게 갑니다. <laughs> 야, 차 웬만한 차보다 빨라. 에? <laughs> 잠깐. 아, 이게 뭐야? 뭐, 뭐? 에? 뭐, 뭐, 이게 뭐야? <laughs> 뭐 개노간지. 어? 이걸 피해? 아이, 경찰 붙었네. 아니 제가 지켜. 어우 어우 아우 내 눈깔. 아 뭐야, 화면에 쥐났잖아요. 어 잠깐만요. 아니 고의가 아니었어. 아니. <laughs> 아 왜 또 경찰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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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 어우 어우 뒤지게 놀랐네 <laughs> 진짜. 깜짝아. 아 놀래라. 어머 어? 어? 신났다. 뭐, 뭐가 뭐가 뛰는 거야 지금? 쓰레기가. 아 댄싱 파티. 후! 모두에게 레일건을 준다? 얘 레일건 들고 있어. 미친놈. 뭐, 어? 어머? 희마리가 없네? 어 뭐야? 아우 씨 <laughs> 미친 가족. 어? 나도 레일건 있다. 우와. 어머! 어, 개세네? 아니 사람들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걸어? 여러분 언제 이렇게 마임맨이 되셨어요? 뭐 뭐야? 싸움 났다. 어? 분신술. 그 잔상이야 인마. 아이씨. 아니, 한 대 때리면 계속 늘어나는 건가? 뭐 쌍둥이야 뭐.
미친, 뭐야 이거. 갑자기 미친 광대들이. 어머, 예쁘다. 어우, 쉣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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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친놈이. 아니, 말하는 게. 어, 짐이다. 어, 미친 짐이. <laughs> 아씨. 아, 질투나는 짐이었잖아. 아니, 쓰레기 같은 지미를 만나. 지미 죽여야 되는데? 미친, 미친, 미친 새끼. 이, 어, 지미 안 죽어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학살이잖아요. 어, 죽었다, 죽었다. 엉덩이, 엉덩이 불주사, 임마. 아니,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질러? 너, 너야? 아, 뭐 시끄러워. 아, 시끄러워. 아야. 어머? 아니, 경찰이. 아, 잠깐만요. 아니, 뭐야, 이거. <laughs> 경찰이 버스 타고 다녀요. 아, 좀 평화롭게 해보자. 어, 어, 깜짝아. 아, 잠깐만. 아, 뭐, 뭐. 머리, 머리, 머리. 어, 어, 어. 아! <laughs> 잠깐만, 시, 시간이, 시간이 다섯 배. 아, 잠깐만. 왜 쓰러져? 일어나. 아니, 삼십 초가 개빨라요. <laughs> 아, 씨. 아니, 사이, 스택이 몇 개야, 이거. 어머, 어머. 날 지켜라, 얘들아. 가자! 어머, 어머, 어머! <laughs> 아, 꺼져. <laughs> 방금 나왔. 이 새끼 뭐야. 아니, 세상이 미쳐 돌아가네. 넌 그거 왜 타? <laughs> 뭐, 넌 뭐야? 내려, 임마.
안녕하세요.
어? 누구세요? 잠깐만, 너 누구야? 야, 내려봐. 내리라고, 임마. 꺼져, 내, 내, 내 스쿠터야, 임마. 뭐, 이 새끼 뭐야? <laughs> 근데 길 가다가 fuck you를, 야, 야, 너 일로 와봐. 어, 미친놈. 어머! 잠깐만, <laughs> 블, 블랙홀이 어디에 생겨요? 아! <laughs> 씨. 어? 아니. 내 머리 어디 감? 다들 머리가 없나? 어머, 어머. 어, 덤프다. 타봐야지. 개커. 아, 개 느려. 아니, 신호등을 다 부시는 차가 어딨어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어? <laughs> 자, 뭐야, 이거? 비행기야? 아니, 개 크네, 미친. 이거 탈 수 있나?
어, 어, 타긴 글렀는데. 아니, 잠깐. 아, 왜요, 왜요, 왜요? 왜, 왜? <laughs> 어디가? 너 뭐 먹어? 야, 한 입만 맛있겠다. 어? 삼 초 안에 주워야지! 어, 경찰이다. 아, 의사인가? 같이 가요. 위급한 상황인가요? 어머, 어머, 어머! <laughs> 어, 잠깐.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세요. <laughs> 다, 다 이렇게 달라붙은 거 개웃기네. 도망쳐야겠어. 아, 동승 뭐야. 내려. 슈퍼 점프? 어, 잠깐만. 이거 내가 뛰면 더 빠를 것 같은데? 아이씨, 그냥 마리오잖아. 모두가 유령이래. 어, 그럼 나, 나 안 보이는 거 아니야? 찾아봐, 찾아보시지, 찾아보시지. 아이씨, <laughs> 보이잖아. 어딨어? 여기야? 솜브라야, 뭐야. 아이씨. 어? <laughs> 아니, 아줌마, 정신 차리세요. 아니, 무슨 팽이야, 뭐야. 미치겠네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변기물처럼 아주. 아니, 게임 스피드가 영 점 이인데 지금 타이머가 다섯 배면 어떡하자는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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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 왜 나와요? <laughs> 아니, 경찰 춤추고 있는데? 이라, 이해를 안 해? 좀 잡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저중력? <laughs> 지랄, 지랄. 어? 어? 어머, 어머, 어머? 왜 이래, 왜 이래? 아니, <laughs> 잠깐만. 님들. 어, 나도, 나도, 나도 껴줘. 아, 이 새끼들이 왜 나 왕따 시켜. 아우, 그냥. 아우, 아우. 그래, 음악 좋다, 야. 야, 마, 전쟁 선포다. 나의 승리다. 뭐, 뭐야, 이거. 뭐, 뭐야. 잠깐만. 내 차에서 누가 나온 거야. 잠깐만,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어. 오기만 해봐. 아무도 못 와. 뭐, 뭐, 어디서 때려, 어디서 때려. 이 미친놈 뭐야. 아씨, 아씨. 아니, 아니. 아니, 어, 아니, 방금 나왔잖아. 아, 스폰 킬 에바야. 아니, 아, 아, 미친 고양. 뭐, 뭔데? 뭐. 아씨. 아, 고양이 축제야. 자, 아, 잠깐만, 잠깐만.
고양이, 고, 고양이, 고양이, 씨. 아, 얘 왜 아직도 안 죽어, 씨. 좀 죽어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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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튕겼어. 씨. 아, 이건 아니지.